수주대토, 수주대토. 숫자는 지킬 수, 지킬 수. 공격과 수비할 때 지킬 수. 주자는 그루터기 주, 그루터기 주. 나무를 벤 밑 등거를 그루터기라고 하지요. 나무를 세는 단위로도 씁니다. 나무를 셀 때 한 주, 두 주, 세 주, 네 주 그런 식으로 하죠. 대자는 기다릴 때, 기다릴 때. 토자는 토끼 토자입니다. 토끼토. 해석은 주, 나무 등거린 그루터기를 수, 지키며 토, 토끼를 대, 기다린다. 나무 그루터기를 지키며 토끼를 기다림. 의미는 한 가지 일에만 얽매여 발전을 모르는 어리석음. 한 가지 일에만 얽매여 발전을 모르는 어리석음. 묵은 습관을 가지고 시대의 흐름에 대응 못함. 한 농부가 있었습니다. 봄부터 열심히 작물을 길러 가족들을 부양했지요. 그런데 어느 해 여름에 열심히 일하는데 토끼가 달리다 나무 밑동에 부딪혀 죽었습니다. 농부는 이게 웬 횡재냐 싶어 토끼를 가져다 가죽을 벗겨 시장에 팔고 고기는 토끼탕을 해먹었습니다. 이거 굳이 고생해서 일할 필요 없잖아. 이 나무 밑동만 잘 지키면 토끼가 매일 와서 부딪힐 테니 하하. 다음 날부터 농부는 고생스럽게 일하지 않고 그루터기만 지켰는데 다시는 토끼를 잡을 수 없었고 작물은 다 말라 죽어 사람들이 웃음거리가 되었습니다. 우연히 토끼가 한 번 나무에 부딪혔다고 또 부딪힐 수가 있을까요? 한 번 성공했던 방식만을 고집하면 성공 확률이 낮겠지요. 이왕 토끼를 잡기로 했다면 올무도 놓고 함정도 파고 활을 들고 적극적으로 쫓아다녀야지요. 비슷한 말로 각주구검이 있습니다. 각주구검. 자, 각자는 새길각자입니다. 조각한다 할 때 새길각. 주자는 배주, 배주. 구자는 구할구, 구할구. 검자는 칼검, 칼검. 해석은 각주입니다. 주, 배에 칼 떨어뜨렸던 자리를 각 새겨놓았다가 검, 칼을 구, 구하리함. 음. 칼 떨어뜨렸던 자리를 주, 배에다가 각 새겨놨다가 배가 다른 곳으로 간 후에 검, 칼을 구, 구하려 함. 의미는 시대의 흐름을 알지 못하고 옛것만을 고집하는 어리석음.
한 무사가 보검을 가지고 목포항에서 배를 타고 제주도로 향합니다. 그런데 먼 바다에 갔을 때 파도가 심하여 칼을 바다에 떨어뜨렸습니다. 무사는 가만히 생각하더니 칼이 떨어진 장소에 표시를 합니다. 무사님, 지금 무엇 하십니까? 예, 이곳이 칼을 떨어뜨렸, 떨어뜨린 장소이니 표시해 놓아야 찾지요. 자, 표시했으니까 빨리 갑시다. 배가 제주항에 도착하자 무사는 이제 칼을 찾아야겠소 하고는 자기가 배에 표시해 두었던 곳을 확인한 후 바다로 뛰어들었습니다. 바다 한가운데서 칼을 떨어뜨리고 제주항에서 칼을 찾으면 찾을 수 있을까요? 해석을 다시 볼게요. 자, 먼 바다에서 칼 떨어뜨렸던 자리를 배에 새겨두었다가 배가 제주항으로 간 후에 그 표시를 보고 칼을 찾으려 했다는 얘기입니다. 의미는 시대의 흐름을 알지 못하고 옛것만을 고집하는 어리석음. 시대가 목포항에서 제주도로 흘렀는데 먼 바다에서 잃어버렸던 걸 갖다가 제주도로 시간이 흐른 뒤에 그것을 보고서 찾으려 했다는 얘기지요. 천구백칠십 년대에 사우디아라비아에서 건축업으로 큰 돈을 번 분이 있었지요. 이분은 건축업이야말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삼십여 년이 지난 이천 년대에 이분은 다른 분이 차려놓아 잘 나가던 정보통신 분야를 몽땅 해체하고 모든 돈을 들여 건설업에 올인했지요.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